의료원 쪽에 이제 문의를 하니 마실 물이 좀 많이 필요하다 하셔서 그냥 오늘 저희가 캠퍼 캠핑 회원님들께서 이제 조금씩 이렇게 도움 주시고 모금해 주신 돈으로 대구 의료원으로 뭐 작게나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또 십시일반 모아가지고 기부 물품을 보냅니다. 의료원 쪽에 이제 문의를 하니 마실 물이 좀 많이 필요하다 하셔서 그냥 일반 생수 드리면 배탈 나실까봐 일단 보리차 준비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자원봉사 오시는 의료진 분들이 있어서 그 세면도구 여행용 세트로 칫솔 치약 요거 준비해서 또 세트로 해가지고 오늘 보내드리고, 예. 그 2차분으로 그 대구 그 소방본부에다가 그 라텍스 장갑하고 그 3M 장갑이 필요하시다 하셔가지고 그거는 2차분으로 준비해서 추가로 보내기로 했습니다. 한 분 한 분 힘 모으면 좀 빨리 안 지나갈까 싶어요. 다들 손 자주 씻으시고 손 소독 잘 하시고, 예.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자영업자분들 힘내시고, 예. 뭐 이 사태 빨리 지나가길 바랍니다. 잘 되겠죠? 모두 힘내시고, 예. 저도 버텨야죠. 캠퍼 캠핑이었습니다.